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우회전.
네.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냥 계속 직진하면 되나?
네네.
음,
끝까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추. 내비하고 틀리니까 가면서 알려주세요.
네. 예, 예.
음, 네네. 내비하고 딴 길로 가니까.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삼백 미터 앞
윈드서핑장, 강변북로, 자양동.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윈드서핑장, 강변북로, 자양동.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윈드서핑장, 강변북로, 자양동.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서 우회전하라고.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일 킬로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일 킬로미터 앞 영동대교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이어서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영동대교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이어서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영동대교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이어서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강변북로로 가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유턴해서.
네네.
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영동대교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이어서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잠시 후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잠시 후 강변북로 성수 청담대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강변북로 성수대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서울숲 성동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백 미터 앞 서울숲 성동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잠시 후 서울숲 성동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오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직, 직진입니다.
네. 직진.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해주시면 돼요.
네. 정거장에 무슨 미리 세우든가 지나서 세우든가. 여기, 여기쯤.
아, 여기, 예, 여기서 해주시면 예, 예.
음. 아, 천천히, 천천히 자동인가?
아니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 승인 요청 중입니다.
직접 결제, 직접 결제.
국민카드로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결제되었습니다.